모든 발
줄넘기 모든 발뛰기 초등 1학년 최준열.
1, 2학년부 유품자입니다.
30초 스피드. 광명시 태권도 협회 30초 스피드 준비. 10초 10초 20초 20초. 수고하셨습니다.
94개.
최준열 70개.
홍준혁 76개입니다. 홍시현 모든 발뛰기
경희대 드림태권도 2학년
태권도 1학년
1, 2학년부 유품자입니다.
양발뛰기. 양발뛰기.
광명시 태권도 협회 준비. 30초 스피드 준비. 준비. 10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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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0초 20초 20초. 수고하셨습니다.
홍시현 72개입니다.
4개. 97개.
92개.
모든 발 한울 태권도 2학년
양발
줄넘기 양발뛰기 1학년 추소은 준비.
1학년 장세웅.
30초 스피드 준비. 스피드 준비. 40초 스피드 준비. 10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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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0초 20초 20초.
수고하셨습니다.
81개. 끝. 끝.
85개.
74개, 74개. 차렷, 경례. 경희대 드림태권도 양발 모아뛰기 1학년 이윤석.
양발 모아뛰기. 나래 태권도 1학년 양지훈.
광명시
준비.
준비.
태권도 협회 30초 스피드 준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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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0초 스피드 준비. 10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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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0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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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0초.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74개. 75개.
96개.
수고하셨습니다.
이윤서 73개. 자, 차렷, 경례. 경희대 드림태권도 양발뛰기 1학년 조수영.
양발 모아뛰기. 나래 태권도 1학년 김한사람 준비.
광명시 협회 30초 스피드 준비 준비
준비.
우리에게 놀라운 능력이 생길 거예요. 새 변화를 찾는 능력.
10초 10초
네, 전 너무
10초
제가 이렇게 청룡영화제에 참석하게 되는 것만으로도 영광으로 생각하고 이렇게 자리에 오게 되었는데 정말 인기상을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20초 20초 20초
영화 기적을 응원해주시고 사랑해주셨던 분들과 또 저를 항상 응원해주신 팬분들께도 감사 인사드리고
91개.
76개.
싶습니다. 앞으로도 열심히 하겠습니다.
66.
감사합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네, 올 한해 가장 많은 사랑을 받은 영화인들이 받는 청정원 인기스타상 구교환 씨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아, 예. 안녕하세요.
모든 발.
모든 발뛰기 경희대 태권도장 1학년 최은솔.
경희대 태권도 양발 모아뛰기 1학년 박서윤.
준비
준비.
아, 상상도 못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광명시 태권도 협회 30초 스피드 준비.
끝인가요?
네, 이미 객석에서 여러 가지 축하를 받으면서 올라오셨죠?
10초. 10초.
네. 자, 그러면 세 번째로 전여빈 씨의 수상 소감을 들어보도록 할까요?
10초. 20초.
못한 상이어서요. 꽤
20초. 20초. 수고하셨습니다.
84개.
수고하셨습니다.
68개.
자, 최은솔.
수고하셨습니다. 광명시
모든 발뛰기 78개.
78개. 차렷. 경례. 경희대 드림
모든 발,
자, 모든
태권도
모든 발,
발뛰기 경희대 금메달 태권도
30초 양발
2학년 김준현,
1학년
모아뛰기
준비.
김단현.
스피드 줄넘기 1학년 장희준.
광명시 협회 30초 30초 스피드 준비.
자, 준비 시작해주세요.
광명시 태권도 협회 30초 스피드 준비. 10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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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0초 20초 20초. 수고하셨습니다.
99개. 77개.
자, 김단현 1학년 모든 발뛰기 85개.
끝.
자, 장희준 57개. 차렷. 경례.
줄넘기 양발뛰기 1학년 노은지.
모든 발, 한용선 태권도 1학년 조태윤.
광명시 태권도 협회 30초 스피드 준비.
두발 모아뛰기.
30초 스피드 준비. 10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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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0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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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0초. 수고하셨습니다.
그만. 노은지 63개.
85개. 79개.
차렷. 경례. 최지훈 두발 모아뛰기 80개.
모든 발.
줄넘기 양발뛰기 1학년 서지우.
광명시 태권도 협회 30초 스피드 준비. 10초. 20초. 수고하셨습니다.
70개.
71개.
차렷. 경례. 김희지 두발 모아뛰기 94개.
줄넘기 양발 모두뛰기 1학년 이은우.
광명시 태권도 협회 30초 스피드 준비. 10초. 20초. 수고하셨습니다.
58개.
73개.
서이슬 75개.
진짜 있네. 진짜 있네. 조금 많이 없어진 거예요, 지금. 운동하는 사람들 뭐 물어보면 아, 요즘엔 조금 못한 건데 이런 얘기하고.
줄넘기
줄넘기 양발 모아뛰기 2학년 이하이.
광명시 태권도 협회 30초 스피드 준비. 10초. 20초.
수고하셨습니다.
72개.
92개.
난리 났던 거야. 항상 형 이게 사람들이 아쉬워하는 게 스타일링 한 거랑 안 한 거랑 너무 차이가 많이 나는데 형이 너무 꾸미는 걸 귀찮아하니까.
줄넘기 양발 모아뛰기 2학년 최아진.
광명시 태권도 협회 30초 스피드 준비. 10초. 20초. 수고하셨습니다.
나예은 60개.
80개. 줄넘기 양발 모아뛰기 2학년 이윤슬.
모든 발뛰기 1학년
광명시 태권도 협회 30초 스피드 준비. 10초. 20초. 수고하셨습니다.
72개.
71개.
안희연 59개.
깔끔하네 여기.
다 그대로 들고 갔어. 다 있어요, 다 있어요.
이거 다 가져가셨네, 이 핑크 책장.
파스텔 책장.
너 깔끔하네, 집이. 아, 못 만들었다고 이제 옷을 안 입으. 아이고 세상에나.
이야.
아이고. 아이고 아파.
줄넘기 모든 발뛰기 2학년 나유빈.
모든 발.
1, 2학년 유품자입니다.
30초 스피드. 광명시 태권도 협회 30초 스피드 준비.
10초. 10초. 20초. 20초. 수고하셨습니다.
66개. 끝!
나유빈 63개.
윤아랑 76개입니다.
한겨울에도 푸른 정원 가질 수 없을까?
이지율
초등부 줄넘기 모든발뛰기 1학년
모든발 태권도 1학년
1, 2학년부
김영호.
광명시
유품자입니다.
30초 스피드 준비. 광명시 태권도 협회 30초 스피드 준비. 10초. 10초. 20초. 20초.
85개.
82개.
이지율 65개입니다.
예쁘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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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약간 좀 완전 제 스타일이 진짜.
예쁘다.
원래는 제가 이제 연재가 끝나면은 회사는 어쨌든 회사대로 또 굴러가야 되니까 무슨 일을 할까 이제 고민을 많이 했어요. 식당?